안녕하세요. 최유선입니다. 저는 지금 대한민국 60년 국토발전의 역사를 온몸으로 체험해 볼 수 있는 국토발전 전시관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은 서울 정동길에 위치해 있는데요. 지난 2017년 개관한 국토교통 분야 전문 전시관입니다. 이곳에서 4층부터 1층까지 국토발전의 역사를 모두 살펴볼 수 있다고 하는데요. 얼마나 유익하고 재미있는 공간인지 저와 함께 들어가 보시죠. 국토발전 전시관은 특이하게 4층부터 한 층씩 내려가면서 보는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제가 먼저 도착한 4층은 바로 국토세움실입니다. 이곳에선 우리나라의 국토와 건축 그리고 도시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지금 바로 들어가 보실까요? 국토세움실은 볼거리가 정말 많은데요. 국토발전의 미래와 역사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영상실, 우리나라 국토계획과 발전을 시대별로 볼 수 있는 국토종합계획, 빠르게 변화하는 도시와 토지를 담은 전시도 볼 수 있습니다. 이제는 개발을 넘어 관리의 영역이 된 제5차 국토종합계획도 여기에서 확인할 수 있는데요. 한번 눌러볼까요? 시민들이 직접 참여해서 같이 만들어진 거래요. 너무 신기하죠? 또 한국 건축 기술의 발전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주택 건축 전시도 꼭 보셔야 하고요. 낙후된 도시를 새롭게 하는 도시재생 뉴딜도 체험을 통해 재미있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저기 뭔가 있네요? 여기 페인트 롤러가 있는데요. 이 롤러로 낙후된 도시를 한번 바꿔볼게요. 네, 지금 이렇게 쓰레기가 쌓여있는 도시를 바꿔보겠습니다. 쓱싹 쓱싹. 오! 마을 공영주차장이 됐어요. 이렇게 도시재생 뉴딜을 통해서 낙후된 도시가 더 살기 좋아졌습니다. 네, 말 그대로 국토세움의 역사를 다 둘러봤는데요. 전쟁 후 폐허였던 우리나라가 각 시기와 상황에 맞춰 이렇게 발전한 걸 보니까 살짝 감동스럽기까지 했습니다. 이렇게 재미있게 공부한 덕분에 앞으로 잊지 못할 것 같은데요. 이제 3층으로 내려가 볼게요. 국가의 발전을 위해선 교통의 발전이 중요한데요. 어떤 과정을 통해 이렇게 편리한 교통을 누릴 수 있게 됐는지 3층 국토누리실에서 살펴봅니다. 이곳에선 대중도로교통, 공항, 항만 등 다양한 대형 교통 인프라의 역사와 기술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제가 계속 눈길이 가는 게 있는데요. 누구나 한 번쯤 기차나 비행기에 조종을 하는 그런 멋진 내 모습을 상상을 하잖아요. 여기에 재미있는 체험이 많더라고요. 일단 한국형 고속철도 해무의 기관실 체험을 할 수 있고요. 또 3D 입체지도 V월드 맵 화면을 보면서 비행 시뮬레이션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제가 지금 한번 조종사가 돼볼게요.
오, 진짜 비행사가 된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재미있는 걸 하려면 시간을 맞춰서 오셔야 하는데요. 오전 10시, 오후 2시, 4시 이렇게 딱 3회만 운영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지금 수도권에 사회적 거리두기 4단계가 내려져 있죠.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서 당분간은 단체 관람과 체험시설을 운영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상황이 좋아지면 그때 다시 시작될 텐데요. 그때까지 방역수칙 잘 지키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찾아와 주세요. 교통은 일상이잖아요. 이렇게 전시를 보니까 그동안 당연하게 여겼던 교통 인프라에 더 소중함을 느끼게 됐고요. 또 재미있는 체험도 할 수 있어서 너무 즐거웠습니다. 그럼 이제 2층으로 내려가 볼까요? 와, 벌써 2층이에요. 시간이 정말 빨리 가는데요. 2층은 국토동행실, 세계 곳곳에 우리나라 건설 기술과 역사를 살펴보는 곳입니다. 우리나라의 건설사와 건설 노동자들이 세계 곳곳에서 활약하고 있다는 사실, 이곳에서 자세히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2층엔 미래국토실이 있는데요. 말 그대로 미래국토의 모습을 학습하고 논의하는 곳입니다. 세계 속 유명한 건물이 우리나라 화력으로 만들어졌다니 자부심이 차오르는데요. 이 자부심을 안고 1층으로 내려가 봅니다. 1층은 기획전시실인데요. 매번 새로운 주제로 관람객들에게 새로움을 선사하는 그런 공간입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지금 전시가 열리지 않고 있는데요. 다음에 더 유익하고 즐거운 전시가 열린다고 하니까요. 기대 많이 해주세요. 국토발전전시관 4층부터 1층까지 다 둘러보고 체험도 해보고 나왔습니다. 저는 국토란 개념이 좀 어려웠는데 생각해보면 내가 살고 있는 이 공간이잖아요. 덕분에 좀 더 쉽게 접근하고 다양한 체험도 하면서 즐거웠습니다. 여러분들도 소중한 사람이랑 같이 오셔서 전시 즐기시고 국토 발전에 대해서 생각해보시면 어떨까요? 서울 정동길에 있는 국토발전전시관 많이 찾아주세요. 안녕!